그 일을 접었어요. 아, 이 길은 아닌 것 같아요. 돈을 못 버는구나. 이거 진짜 무책임한 거거든요. 자기가 뭘 물어본지도 모르고 막.
제가 아는 휴레이는 꿈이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사람들에게 좀 더 가치 있는 것들을 더해줄 수 있는 회사가 되기 위해서 그 꿈들을 좀 더 찾고 있고 더 만들어가고 있고 그걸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.
회사의 그런 목표라든지 비전이 직원들에게도 계속 공유가 잘 됐으면 좋겠고요. 개인이 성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과정들을 좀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회사였으면 좋겠습니다.
구성원 스스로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 믿음이 나와 함께 일하는 동료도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으로 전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 통해서 서로 간의 신뢰를 가질 수 있고 서로가 다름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휴레이가 일하기 좋은 회사가 되려면 의사소통과 정보 공유가 좀 투명하게 이루어지는 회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조금 더 함께 내부 직원들끼리 소통하고 또 이왕이면 근무 시간 굉장히 많이 보내는 시간이잖아요. 하루 중에서 함께 즐겁게 또 이렇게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좀 이게 너무 속물적인 얘기지만 진짜로 잘 됐으면 좋겠고, 나아가서는 저희가 지금 사업군으로 EAP라든지 디지털 치료제, DTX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시장에서 인정받고 휴레이가 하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그런 아이덴티티까지 좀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이제 10년 차 정도 헬스케어 쪽으로 이제 스타트업을 해왔으니까 이제 평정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바라고 싶은 그런 회사는 함께하는 회사, 목표를 향해서 가고 성취하는 과정에서도 함께하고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도 그런 혜택을 같이 누리고 같이 함께할 수 있는 그런 회사면 좋겠어요.
뭐 꼭 단어가 아니더라도 뭐 색깔이나 모양을 보고 아, 휴레이다 하고 떠오를 수 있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